다음을 아하, 아라식으로 직독, 직청, 직해, 직파하면.
The kid is my son. The kid is my son. The kid is my son.
거기서 중심어는 뭐예요? 네, kid, 그 다음에 son이죠. Kid와 son만 돋보이죠?
The kid is my son.
Kid와 son만 돋보이게 들리잖아요.
The kid is my son.
그 어린아이, 그 다음에 son, 아들, 내 아들. 무슨 뜻이에요? 그 아이는 제 아들이에요. 또는 내 아들이에요. 자, 이때 중심어는 kid와 son, 명동이 중심어라고 그랬죠? 물론 이따 또 하겠지만 이때 the라고 하는 게 kid를 수식한다고 그래요. 정관사 이렇게 정해졌잖아요. 저 아이, 그 아이 정해졌으니까 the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이 했을 때에 정관사, 관사인 the가 형용사 구시를 해가지고 kid, 명사를 꾸민다. 그 내용을 물론 이따 공부할 겁니다만 이 관사 다음에 형용사 다음에 명사 이 어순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두 번째 예문 직독, 직청, 직해, 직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키워드는 뭐예요? 예, girl과 headstrong이죠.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Girl과 headstrong만 돋보이게 들립니까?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Girl과 headstrong만 돋보이냐고요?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Girl, 소녀입니다. 그 다음에 headstrong, 뭐죠? 머리가 강하니까 뭐란 얘기죠? 어, 고집불통이다. 그럴 때 headstrong 그래요. 고집불통, headstrong. 물론 형용사이긴 하지만 의미를 파악할 때는 세상의 모든 말은 명사, 동사, 그렇죠? 명사, 동사화 시켜버립니다. 그러면 전체 의미가 뭔가를 금방 알아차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도 바로 들으면서도 바로 보면서도 girl과 headstrong만 키워드다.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girl과 headstrong만 중심어다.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그래서 나의 귀여운 소녀, 여기서는 딸 그래야지요. 나의 귀여운 딸은, 나의 귀여운 소녀는 또는 딸 이럴 때 쓰죠. Headstrong, 고집불통. girl과 headstrong이 중심어기 때문에 내 귀여운 소녀 딸은 아주 고집불통이지요. 이런 말이 바로 된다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이제 문법사항이 있다 할 겁니다만 소유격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어순입니다. 지금 아까 방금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뭐였습니까? The kid.
The kid is my son.
이번에 공부하고 있는 뭐죠? My darling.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어, 이렇게 관사나 소유격, 조금 이따 또 할 겁니다만 지시사라고 그러죠. 이것, 저것, 이것들, 저것들, 이런 것들. 자, 세 번째 문장을 직독, 직청, 직해, 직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ose tall boys are her sons. Those tall boys are her sons. Those tall boys are her sons.
뭐가 중심어예요? 네, boys와 sons입니다.
Those tall boys are her sons.
boys와 sons지요. 소년들, 어떤 소년들? 저 키 큰 소년들. sons, 아들들. 누구의 아들들? 그녀의 아들들이다. 의미 파악을 하는 데는 명사와 동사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오케이? 자, 물론 이 문장에서 those라고 하는 지시사, 이것, 저것, 예, 이것들, 저것들, 이것들, 이런 지시사 다음에 tall이라고 하는 형용사 다음에 boys 명사 이렇게 왔잖아요.
Those tall boys are her sons.
그러면 아까 우리가 공부했던 the kid,
The kid is my son.
아까 공부했던 소유격 형용사,
My darling girl is so headstrong.
이번에 공부했던 지시사 형용사 명사,
Those tall boys are her sons.
이게 아주 중요한 건데요. 이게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배우는 건데도 고등학교 삼 학년이 돼도 이걸 구분을 못하는 친구들 선생님이 봤어요. 그건 왜 그러느냐? 관사와 소유격과 지시사는요, 절대 같이 쓰여서는 안 돼요. 그, 그거를 모르고 있어가지고 고등학생이 돼서도 그걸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관사와 소유격과 지시사는 절대로 같이 쓰면 안 됩니다. 관사, 소유격, 지시사는 그 중에 하나만 써야 돼요. 형용사 앞에서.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the my those 뭐 이렇게 쓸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걸 정확하게 좀 아세요. 자, 또 하나. 그러면 관사, 소유격, 지시사 중에 하나 하고 다음에 형용사 플러스 명사. 이 형용사의 위치 또는 형용사의 어순 공부할 때 우리는 맨날 관사, 소유격, 지시사 중에 하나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어순 이렇게만 문법적으로 막 소리내면서 막 써가면서 익히잖아요. 그러지 마시라 하는 거예요. 아하알아 English의 비법인 유사발음화인 알파화, 알고 있는 가장 쉬운 말을 떠올리게 하는 베타화, 두 개를 묶어가지고 짧은 글 짓듯이 시각화하는 오메가화. 그래서 관사와 소유격과 지시사 중에 하나를 써라는 걸 갖다가 앞자만 따가지고 관소지한 사람은 중에 하나, 관소지한 사람 중에 하나만 이리 오시오. 그 장면 연상했나요? 관소지한 사람 중에 하나만 이 말을 시각화했냐고요? 영화 장면 왼쪽 그림 보세요. 관사, 소유격, 지시사 중에 하나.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혁명가들이에요. 혁명가들이 뭐냐? 형용사 플러스 명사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문법 내용 그대로 관사, 소유격, 지시사 중에 하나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어순이다 이렇게 외울 것이 아니라 알파, 베타, 오메가화 해서 관소지한 혁명가들. 무슨 말이야? 관사나 소유격, 지시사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어순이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관소지한 혁명가들 슬퍼하는 사람들 이거를 imagery화 하라고 그래도 또 그걸 잘못하면은 그걸 그대로 외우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 순서대로. 그러지 마. 그냥 느끼면서 리드미컬하게 리듬을 타면서 chant song화로 익혀버려. 그러면 영원히 가는 거야. 관소지한 혁명가들, 슬퍼하는 사람들, 관소지한 혁명가들, 슬퍼하는 사람들, 관소지한 혁명가들, 슬퍼하는 사람들, 관소지한 혁명가들, 슬퍼하는 사람들. 관소지한이 뭐였냐? 관사, 소유격, 지시사 중에 하나. 혁명가들은 뭐였어? 예, 형용사, 명사. 한 번 더. 관소지한 혁명가들, 슬퍼하는 사람들. 관소지한 혁명가들, 슬퍼하는 사람들. 그래요. 관소지한 혁명가들. 무슨 얘기냐? 관사, 소유격, 지시사 중에 하나만을 쓴다. 혁명가들, 형용사 플러스 명사.